저는 LG전자 CTO 부문의 기술전략 담당의 신사업 개발팀을 맡고 있는 박만수 부장입니다. 미국에 있는 학교 중에서 MBA 과정을 직접 지원해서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스턴에 있는 MIT에서 Sloan Fellows라는 그 과정 프로그램을 통해서 MBA를 취득을 했고요. 실제로 미국에 가서 그 MIT 학교 내에서 1년 과정을 통해서 뭐 재무라든지 회계, 마케팅뿐만 아니라 리더십 등등을 이제 수료하고 MBA 그 degree를 받는 과정입니다. 굉장히 이게 다양한 그 글로벌 프로그램이었어요. 저희 과정이 한 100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의 출신 나라들을 세보면 한 30개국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년 동안 굉장히 이제 가깝게 지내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글로벌 역량이라든지 네트워크, 스킬 이런 것들이 이제 생겨서 실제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 그 친구들이 각 나라에서 또는 각 큰 회사들에서 중요한 직책들을 맡고 있기 때문에 실제 업무할 때도 많이 연락을 해서 그 각각의 회사들하고 네트워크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GE의 그 유명하신 잭 웰치 그분이 이제 학교에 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꼭 듣고 싶어가지고 한 2시간 전부터 강의실에 딱 앉아서 한가운데서 앉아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책으로만 이제 내용을 보다가 직접 그 사람이 들어와서 정말 자기 그 리더십에 대한 철학을 얘기하는 거를 앞에서 들으니까 정말 많은 그 영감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 이후부터 저는 그 리더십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 지금은 이제 팀장이지만 조금 더 성장을 해서 더 높은 그 의사결정권자로 이제 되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일단 취직을 해보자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꼭 찾아서 그것과 맞는 회사를 찾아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들어온 다음에도 그렇고 앞으로 남은 시간들에 대해서 본인이 가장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꼭 힘내시기 바랍니다.